계속해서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에 성금 보내주신 분들입니다. 순천시 서면 선평배들 일 차 아파트 주민일동 칠십칠만 팔백십 원, 도사동 부영아파트 주민일동 칠십일만 팔천칠백오십 원, 우성아파트 주민일동 육십만 원, 장천동 일 통 주민일동 오십사만 원, 사 통 효동회관 오십만 원, 순천시 도사동 청미래 이 차 아파트 주민일동 사십오만 칠천 원, 삼 통 지정마을 주민일동 사십오만 오천 원, 삼십육 통 오천지구 상가주민일동 사십삼만 원, 저전동 이 통 주민일동 사십만 오천 원, 장천동 사 통 주민일동 삼십오만 원, 순천시 저전동 칠 통 주민일동 삼십삼만 원, 도사동 이십사 통 서편마을 주민일동 이십오만 원, 오 통 선암마을 주민일동 이십사만 원, 광양시 진월면 신단마을 주민일동 이십만 원, 여수시 여천동 십 통 화산마을 주민일동 이십만 원, 고흥군 도화면 황촌마을 주민일동 십칠만 오천 원, 여수시 돌산읍 방죽마을 주민일동 십오만 원, 소라면 복산 육리 주민일동 십오만 원, 사곡 일 리 주민일동 십오만 원, 고흥군 동일면 덕양마을 주민일동 십삼만 오천 원, 순천시 연향동 대주파크빌 입주자 대표회장 정채석 십만 원, 저전동 매일정육점 강순심 십만 원, 왕조이동 현대아파트 앞 짱구네 분식 십만 원, 소라면 덕양 일, 이 주민일동 십만 원, 봉산동 이인복 오만 원, 여수시 봉산동 행복하우스 서범석 오만 원, 순천시 황전면 하평마을 주민일동 삼만 원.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은 일월 말까지 접수합니다.